안녕하세요. 코린이 길잡이TV입니다. 최근 코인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서 주식을 하다가 코인으로 넘어오시는 분들도 있고 코인을 새로 시작해서 수익을 내보시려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 듯합니다. 이렇듯 암호화폐 시장이 강세를 보이고 있으며 더불어 비트코인 선물 거래를 이용해서 효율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거래소가 인기를 끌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코인 마켓캡에 나와 있는 것을 기준으로 하여 전세계 거래량 2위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OKX 거래소를 이용하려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OKX는 비교적 간단하게 입금을 할 수 있고 저렴한 수수료로 인해서 부담을 가지지 않아도 됩니다. 선물 거래량도 상당히 많은 편에 속해서 안전하고 많은 이용자가 사용하는 거래소입니다. 업비트를 통해 간편하게 입금이 가능해서 기존 업비트 거래소 사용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OKX 선물 거래를 하기 위해서 추천인 코드를 이용해 가입하시면 거래 수수료를 20% 할인받아서 이용이 가능합니다. 유튜브 더보기란에 있는 할인 링크로 가입을 하셔서 수수료 혜택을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가입은 저는 이메일이 편해서 선택했습니다. 이메일로 가입하시려면 이메일을 적고 비밀번호, 그리고 이미지 선택, 이메일로 온 코드 입력을 해주시면 간단하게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 비밀번호는 대문자, 소문자, 숫자, 특수문자를 포함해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OKX 회원가입 끝! 다음으로 보안 설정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이미지와 같이 순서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인증은 1단계까지만 하셔도 무리 없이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제 모든 회원 가입과 보안 인증이 완료되었습니다. OKX로 선물 거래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은 사진으로 순서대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근차근 따라와 주세요. 왼쪽의 메인 화면에서 트레이드를 클릭합니다. 오른쪽 화면으로 넘어가면 상단에 BTC, USDT 클릭해 줍니다. 보이시는 순서대로 클릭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오른쪽 사진에서도 1번, 2번, 3번 순서대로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보이는 바를 클릭해 줍니다. 세팅을 클릭해 줍니다. 위와 같이 Single Currency Margin USDT Long Short 모드로 변경해 주세요. 그러면 선물 거래를 위한 세팅은 마무리가 됩니다. 이제 선물 거래 화면에 대해 간략한 설명을 진행하겠습니다.
1번 격리, 교차 설정이며 보통 격리로 설정합니다. 2번 진입 배율 설정. 초록색은 long 배율, 빨간색은 숏 배율입니다. 3번 오픈은 포지션 진입 때, close는 포지션 종료 때 사용합니다. 4번 포지션 진입 종류 설정입니다. Limit order는 지정가 진입, market order는 시장가 진입입니다. 다섯 번째, 진입가 설정입니다. 시장가 진입 시는 표시가 안됩니다. 여섯 번째는 포지션 진입 수량 설정입니다. 일곱 번째는 long 클릭 시 long 포지션 진입, 숏 클릭 시 숏 포지션 진입입니다. 참 쉽죠? 이렇게 해서 OKX로 선물 거래를 설정해서 진행하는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유튜브 더보기란에 있는 초대 코드가 있는 링크로 가입을 하셔서 수수료 혜택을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린이 길잡이였습니다.